아무튼 그때 당시에 매입하고 1년 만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2014년도에 무려 700억에 네, 안녕하세요. 빌사남입니다. 제가 오늘은 청담동 명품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하이브가 SM 주식을 매입해가지고 이제 1대 주주가 됐다, 최대 주주가 됐다라고 이제 기사가 좀 많이 나갔는데, 그 SM 엔터테인먼트의 창업자 저희 이수만 선생님의 빌딩 투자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좀 현장에 나와 있는데, 그래서 선생님의 빌딩 투자에서 저희가 그래도 봐야 될 교훈들이 좀 몇 개 있어요. 일단은 명품거리에 있는 이 건물이 99년도에 매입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때 IMF 터지고 난 뒤거든요. 그래서 얼마 되지 않아서 매입을 했는데, 사실 그때 빌딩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고, 그때 빌딩 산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그거 사지 마라, <laughs> 빌딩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선생님은 그때 99년도에 빌딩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명품거리 지금 대로변 코너에 있는 빌딩이고, 그래서 원래 연립주택 있던 건물을 매입을 해가지고 사옥으로 지금 쓰고 있고요. 실거래가가 2006년도 이후에 이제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풍문에 의하면 한 20억 원대 매입한 것으로 좀 알려져 있고, 매입했을 때 대출은 약 15억 정도 받아서 이제 매입을 했습니다. 지금 위치가 여기 갤러리아 백화점 바로 옆에 있어서 이 명품거리 초입에 있거든요. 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고 명품 업체들이 좀 인근에 매입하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여기 청담동 중에서도 가장 위치가 좀 좋은데 매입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 요 뒤에 있는 건물까지도 같이 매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다가구 주택이었는데 두 개 동을 2005년도에 추가로 매입해서 이제 다 같이 묶어서 지금 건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로변이나 이렇게 좀 도로가 넓은 곳에 부동산을 매입했을 때 요 뒤에 빌딩을 같이 한번 작업해 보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대로변이 평당 3억이 넘습니다. 아무래도 뒤에 땅은 좀 저렴하게 샀겠죠. 그래서 같이 합침으로 인해서 또 다 같은 가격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수만 선생님이 뒤에 것까지 같이 두 개 동을 작업을 해가지고 매입한 것을 되게 높게 평가를 하고, 그 99년도 이거 매입하고 난 뒤에 여기 옆옆 건물이 샤넬 건물도 사셨었어요. 사셨다가 1년 만에 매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샀을 때 대출을 한 40억 정도 받으셨더라고요. 정확한 추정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냥 뭐 예상컨대 뭐 100억이 넘진 않았겠죠. 그냥 예상치입니다. 예상컨대 뭐 제 개인적인 예상은 한 뭐 5, 60억 정도에 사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아무튼 그때 당시에 매입하고 1년 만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2014년도에 무려 700억에 샤넬에 매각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선생님이 매각을 하지 않았더라면 <laughs> 엄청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때 매각을 한 게 좀 되게 아쉽게 느껴집니다. 일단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교훈은 IMF 터지고 얼마 안 돼서 이제 투자를 한 거죠. 그때 당시에는 다 빌딩을 던질 때였는데 그때 이제 좀 공격적으로 매입을 했고 저렴하게 매입을 했고 뒤에 있는 이 주택도 같이 매입을 한 다음에 다 같이 묶었습니다. 그런 투자를 되게 좀 높게 평가하거든요. 그리고 좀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저 샤넬 건물도 샀지만 좀 아쉽게 판 거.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래서 여기서도 느낄 수 있는 교훈은 주요 지역에 있는 빌딩은 팔지 말아야 된다. <laughs> 위치가 좋은 데는 팔지 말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거든요. 샤넬이 그때 당시에 14년도에 700억에 샀는데 지금은 더 비싸겠죠. 그런 두 가지 교훈을 좀 얻을 수 있고, 위기 상황에 오히려 좀 기회를 찾았고, 뒤에 있던 이 다가구 주택 두 동을 아마 그때 당시에 좀 저렴하게 샀을 겁니다. 뭐 정확하게 가격은 알 수는 없지만 뒤에 있는 두 동도 같이 매입해가지고 전체적인 부동산 가치를 올렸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저 샤넬 건물을 안 팔았으면 어땠을까. 짐작하자면 지금 아마 한 1,000억이 넘지 않을까 싶어요. 저 샤넬 건물만. 그리고 지금 청담동 명품거리 나와 있는 경우에 좀 말씀드리면 2, 3년 전만 해도 상황이 많이 안 좋았어요. 공실이 되게 많았는데 최근에는 진짜 공실이 거의 없습니다. 네, 거의 없고 웬만한 건물 꽉 차 있어요. 원래는 저렇게 갤러리아라든지 이런 매장에 들어갔다가 사람들이 이런 좀 프라이빗한 곳에 좀 많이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 부자분들이 명품 매장에 가면은 진짜 좀 프라이빗하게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정말 근사하게 많이 <laughs> 지어놨어요. 정말 돈을 많이 들여서 되게 멋지게 건물을 신축을 했고, 제가 좀 돌아다니면서 좀 특이하게 지은 건물들을 좀 몇 개 보여드릴게요. 역시 사람이 없어요. <laughs> 네, 사람이 없고 차만 다니고 되게 좀 프라이빗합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은 이렇게 걸어서 오진 않고 다 이제 차를 발렛을 맡기고, 그리고 여기 이제 문 열어주시는 분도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제 요 건물을 샀던 거죠. 그래서 요거를 2014년도에 샤넬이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런 명품 업체에서 여기 또 직접 매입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것도 아마 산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딱 앞에 보여주시면 공실이 없습니다. 저 건물 저기 앞에 하나 보이고 지금 이쪽으로는 공실이 아예 없어요. 네. 와이프랑 같이 오면 안 되는 장소입니다. <laughs> 아무튼 저기도 이제 신축 중에 있고, 여기 보면은 아예 공실이 없어요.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공실이 진짜 많았다가 지금은 아예 없습니다. 여기 프라다도 이렇게 멋지게 통건물로 쓰고 있고, 저기도 그래요. 저는 약간 여기 <laughs> 이 건물 중에 좀 섬뜩한 건물은 저겁니다. 저거.
루이비통 건물 보면은 이쪽으로 와보세요. 저기 그 되게 유명한 분이시죠. 저희 쿠사마 <laughs> 어르신이 저기 이제 조각상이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쿠사마 선생님 저기 그 파라다이스 시티 가면 또 이제 호박 있잖아요. 엄청 큰 거. 그거 작품 하신 분이죠. <laughs> 그래서 지금 보면은 되게 예술적으로 지금 건물도 돼 있고, 저기 쿠사마 저기 어르신의 저렇게 큰 조각상이 저렇게 크게 있습니다. 되게 되게 신기하죠. 건물도 있고, 지금 저기 구찌 건물도 저기 내부가 진짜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근데 제가 내부에 지금 좀 촬영은 좀 어려워가지고, 저기랑 이제 디올 건물, 저기도 저기 이제 버버리 건물 있고, 그래서 딱 여기까지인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1층에 빈대가 아까 거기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 저쪽에. 그래서 거의 다 지금 다 차 있고, 그냥 백화점 가서 작은 데 들어가서 보는 게 아니라 아예 이제 이쪽으로 와서 프라이빗하게 차 타고 와서 발렛 맡기고 이 매장에 딱 이렇게 단독으로 이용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 루이비통 건물 앞에서 쿠사마 어르신 그 조각상 있는 <laughs> 앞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